아, 나왔어요. 네, 천안 아산역에서 이제 천안 아산역이고요, 이거. 실망 많이 했습니다, 솔직하게. 야, 1년 전이랑 똑같구나. 네, 천안 아산역 도착했습니다. 제 이 열차는, 이 숫자권은 의미가 없게 되었습니다. 너의 의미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솔직하게 말하자면, 야, 열차 누가 그따위로 만들었냐? <laughs> 네, 이 정도로. 네, 호출 기능은 안 썼습니다. 왜냐면 호출 기능 쓰면 어차피 의미 없기 때문에. <laughs> 네, 호출 기능은 여기까지. 자, 이제 저 학교로 가겠습니다. 천안 아산역에서 학교로 이동하겠습니다. 학교는 네, 3,000원 나오겠죠? 실망 진짜 많이 했어요. 실망이요? 아, 진짜 실망 진짜 많이 했어요. 진짜 욕할 것 같아. <laughs> 네, 이상으로 인사드리고 이제 다음에도 더 좋은 시승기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